전남도청과 경북도청이 26일 전남도청에서 김영록 이철우 도지사를 비롯한 실국장과 재전남, 경북향우 등이 참석한 가운데 2020년 전남과 경북 상생협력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두 광역단체는 수도권 집중 문제와 지방소멸 위기에 공동 대응해 균형 발전과 실질적인 자치분권을 실현하고 국가 발전의 새로운 중심축으로 도약하기 위한 8개 협력사항에 합의했습니다. 합의사항은 기후변화 대응, 탄소 중립을 위한 공동실천운동 전개, 첨단 원천, 응용기술 확보, 국가 대형 연구시설 유치, 경북 3대 문화권 방문의 해와 2022년부터 2023년까지 전남도 방문의 해 성공을 위한 상호협력, 2021년 구미시와 2023년 목포시에서 개최가 되는 전국체육대회 및 전국장애인체육대회 성공개최 지원 등입니다. 또한 전남 마한문화 및 서남해안 갯벌과 경북 가야문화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위한 상호협력, 흑산공항 연내 착공 및 울릉공항 조속 개항을 위한 공동노력, 실질적인 재정분권 강화를 위한 상호협력, 지방소멸 위기지역 지원 특별법의 조속 제정도 포함됐습니다. 한편 이 지사는 전남도청의 100여 명 직원들과 함께 변해야 산다를 주제로 특강과 상생 토크의 시간을 가지고 이후 국민관광지로 각광받고 있는 여수의 해양 관광벨트를 견학했습니다.